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2025년도 7월달 국민연금 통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통계를 보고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돈 버는 은퇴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국민연금이라고 하는 거 대단히 중요한데요. 웰빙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웰빙할 정도로 400만원, 500만원 부부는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국민연금을 한낱 20만원, 30만원 용돈으로 전락시켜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비유를 많이 하죠. 이슬을 먹고 사는데 똑같은 동물이 이슬을 먹고 삽니다. 그런데 이 이슬을 먹고 사는데 젖소가 이슬을 먹으면은 우유를 짜낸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뱀이, 맹독성 뱀이 이슬을 먹는다면 독을 뿜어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 말을 하는 이유는요, 모든 사람들한테 국민연금 가입할 수 있는 그 권리를 줬습니다. 의무도 있겠지만요. 그런데 그 국민연금 모두가 가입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그냥 9만 원만 내고, 어떤 사람은 가입하지 않고, 어떤 사람은 10만 원만 내고, 어떤 사람은 57만 3,300원을 내고 매년 경시해서 납부하고, 이렇게 천차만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나중에 그 국민연금만 가지고도 부부가 앞으로는요 1,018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가치로요. 그렇게 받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지금도 40% 이상은요 한 푼도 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받는 사람 중에서도 거의 3분의 2는요 아주 저조한 용돈 수준도 안 되는 연금을 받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최고의 노후준비 상품이라고 하는 국민연금을 용돈으로 전락시키겠습니까? 아니면은요 모든 것을 다 차치하고 그것을 최대한 납입 강화시켜서 가장 적은 돈으로 납입 강화시켜 가지고 나중에 정말로 효자 노릇을 하는 국민연금으로 만들 것인가? 여러분, 바로 젖소와 그 맹독성 뱀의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comencemos, 開始, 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자, 2025년도 7월달 200만원 이상 받는 사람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620만 명 정도가 받고 있어요. 그 중에서 남자가 370만 명, 여자가 240만 명인데요. 200만원 이상 받는 사람들이요, 그 전체적으로 8만 2천 명 정도가 됩니다. 여성에 비해서 남성이 얼등하죠. 그건 당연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여성의 사회 참여 활동이 좀 적었고요. 경력 단절녀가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그 200만 원 이상이라고 한다면 금융업이나 기타 대기업에 들어가는 사람들, 아니면 중소기업도 오래 다니는 사람들이거든요. 30년, 35년 이상 납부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 중에서 그 남성 같은 경우가 여성에 비해서, 고졸 여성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연봉을 받으니까 당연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앞으로 계속 바뀌면서 여성의 지위가 더 높아지면서 계속 높아지면서 비슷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간에 200만 원 이상 받는다. 최고로 많이 받는 사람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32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부라면은 640만 원.
현재 부부가 어떻게 받아요 하지만 그것은 옛날 얘기예요. 80년대, 90년대, 2000년대 초반 얘기죠. 지금 은퇴하는 사람들은 60년대생입니다. 그러니까 부부가 같이 가입을 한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제가 저한테 상담하는 사람들도 부부가 합쳐서 그 420만 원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엄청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부부라면 지금 현재 320만 원이면 640만 원 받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요, 그 노령연금 받는 사람들이 20년 이상 아니면 20년 미만, 그 다음에 10년 미만, 5년 이상 특례노령, 분할연금, 소득감소, 소득활동에 따른 감액, 아니면은 뭐 분할 조기연금까지 포함해서 그 금액을 지금 산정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정상적인 노령연금만 받는 사람이라면 200만 원이 뭡니까? 1인당 300만 원도 받을 수 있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500만 원도 받을 수 있으니까 부부라면 1018만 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160에서 200만 원 받는 사람, 이 사람들도 과거에 가입한 사람이지만 부부라면 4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 노령연금 그 620만 명 중에서 22만 명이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충분하게 노후 생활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남자가 여전히 많죠. 21만 명이고 여성은 6천 명에 불과합니다. 자, 그 다음에 130만 원에서 160만 원 미만인 사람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5만 8천 명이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남성이 25만 명, 여성이 만 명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 정도까지라도 부부라면 300만 원 정도 받으니까 노후생활 어느 정도 충분히 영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100만 원에서 300만 원, 130만 원까지, 130만 원 미만을 받는 사람은요, 42만 명 정도 되는데 남성이 39만 명, 여성이 3만 명 정도가 됩니다. 이것도 뭐 나쁘진 않죠. 물론 납입한 거 대비해서 이것밖에 못 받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만은요. 최대 부부라면 260만 원 받으니까 충분히 생활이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때부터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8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미만으로 받는 사람들이 45만 명 정도가 됩니다. 남성이 38만 명, 여성이 6만 2천 명에 불과하죠. 앞으로 여성이 지금도 가입자가 45%가 여성이에요. 그러니까 받는 사람도 거의 50%에 육박하게 앞으로 바뀌겠죠. 지금 가입하는 사람들은 거의 비슷하게 가입합니다. 가입하고 받을 수가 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그 비과세 연금이라고 하는 연금보험에서는요, 여성이 똑같이 돈을 내고도 남성보다 5% 내지 10% 가까이 연금을 적게 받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장수한다는 그 이유 때문인데요. 그거 말도 안 되는 겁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은 남자 여자 구별하지 않고 차별하지 않고 무조건 다 똑같이 줍니다. 그러니까 여성이 훨씬 더 국민연금에 더 올인할 필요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정도라면은 뭐 160에서 부부라면 200만 원 되는데 어느 정도 그 플러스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만은 노후 생활비가 좀 간들간들하죠. 자, 60만 원에서 80만 원 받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76만 명 정도가 되고요. 남자가 56만 명, 여성이 20만 명 정도가 됩니다.
이 정도라면 정말로 노후생활 이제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다수는 누구라고요? 5년 이상 납부했던 사람들, 특례노령연금 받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여기에 속하거나 이거보다 더 적게 받습니다. 분할연금, 조기연금, 아니면 기타 등등 10년에서 19년 미만 평균액이 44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가맹노령연금. 그러니까 여기에 속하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제부터는 진짜 용돈밖에 안 되는 국민연금을 용돈으로 받고 있는 사람들은 과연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의 저서가 많이 있습니다만은요, 이북으로 딸랑 몇천원 만나보시죠. 010-5473-9317 실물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60만원 미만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심지어 10만원도 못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 놀라지 마세요. 620만 명 중에 400만 명이 넘습니다. 엄청나지 않을 수가 없죠. 3명 중 2명은 다 60만원 미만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평균액이 57만원, 58만원, 66만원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왜곡된 수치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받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사람들이 10년에서 19년 미만인 사람들, 가맹노령연금 받는 사람들, 분할연금 받는 사람들, 아니면 특례노령연금 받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 사람들이 평균 분할연금이나 특례노령연금 받는 사람은 평균액이 25만원도 안 됩니다. 내외입니다. 그 다음에 그 10년 이상 19년, 그러니까 20년 미만이라 할지라도 44만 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평균액이 엄청나게 감소하고 60만 원 미만자가 401만 명이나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40만 원에서 60만 원 미만 받는 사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130만 명입니다. 남자가 76만 명, 여성이 54만 명이 되겠습니다. 이 사람들이요, 전체적으로 그 받는 사람 중에 21%나 됩니다. 그러니까 평균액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 사람들은 정말로 그 용돈 정도밖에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20만 원에서 40만 원 미만이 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218만 명 정도가 됩니다. 엄청납니다. 남성이 86만 명, 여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130만 명 이상이 되죠. 35.08%입니다. 그러니까 20만 원에서 40만 원 받는 사람이 3명 중 1명이라는 거예요. 그 이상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거 갖고 노후생활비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용돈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최악의 경우는 20만 원 미만이다. 8만 원, 9만 원, 12만 원, 10만 원 이렇게 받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죠. 놀랍습니다. 이 사람들이 54만 명이나 됩니다. 남성이 22만 명, 여성이 더 많죠. 32만 명 정도가 됩니다. 전체 수급자 중에 8.70%가 됩니다. 노령연금 수급자 중에서요. 그러니까 20만 원에서 30만 원, 40만 원, 50만 원, 60만 원 받는 사람은 정말로 그 껌값이다. 그 용돈으로 전락된 거 아니냐. 근데 이거 누가 만든 겁니까? 과연 누가 이렇게 최고로 좋은 상품을 국민연금, 이 최고로 좋은 국민연금을 용돈으로 만들었습니까? 용돈으로 전락시켰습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누구는 기회가 있었고 그리고 모두한테 다 기회가 있었지만은요, 그 기회를 발로 걷어찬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런 말을 꼭 하고 싶네요. 기회가 있었음에도 노후 준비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은퇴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재미있는 얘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미국의 어떤 마을에 에브리바디라고 하는 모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 에브리바디가 반드시 해야 되는, 모두가 해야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은요, 누구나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나 할 수가 있었죠. Anybody, 아무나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두 에브리바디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 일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Anybody. 그러니까 누군가 하지 않을까요? 하면서 일을 안 했다는 것이죠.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Somebody가 하겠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모든 에브리바디가 somebody가 하겠지 하면서 누구나 할 수 있는, anybody도 할 수 있는 일을 안 했다는 것이죠. 결과는 뭡니까? 노바디입니다. 아무도 준비한 사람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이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누구나 노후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누구나 노후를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100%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적은 돈 국민연금으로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에브리바디 준비할 수 있습니다. Anybody도 준비할 수 있고요. Somebody를 믿어서는 절대 안 되죠. Somebody라고 하면 남편을 믿는다, 자식을 믿는다, 국가를 믿는다, 기초연금을 믿는다, 무상 배급을 믿는다, 이런 거 믿으시면 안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은 에브리바디가 모두 성공할 수 있는 노후를 노바디가 정말로 성공 아닌 성공을 해서 모두가 다 정말 진흙 속을 가시밭길을 걷는 노후 최고의 최악의 불행한 길을 걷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노후는 누구나 맞이합니다. 나이를 들면 당연히 노후를 맞이하겠죠. 하지만 은퇴는 아무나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프로야구에서 은퇴 경기하는 사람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선수 시절에 엄청나게 잘한 사람만 은퇴 경기를 하죠. 나머지는 소리 소문 없이 빠져나간다는 거 아닙니까? 은퇴한다는 거 아닙니까? 똑같습니다. 노후 준비도. 그런데 프로야구는 잘하고 못하는 사람들이 있고 더 잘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국민연금을 가입하면 노후 준비 100% 성공하는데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왜 안 하시는 겁니까? 국민연금은 최고의 노후 준비 상품이고요. 가장 적은 돈으로 준비할 수 있고 아예 돈을 안 내고도 거꾸로 보장을 받습니다. 무료공짜 장애보장, 사망보장, 장애연금, 유족연금 받을 수 있고 최고의 거의 확정된 수익률, 그 다음에 현재가치의 연금액을 평생 지급하는 노후생활비 지원하는 노령연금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 가입으로 세 가지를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가장 적은 돈으로. 왜냐하면 50% 지원받잖아요. 그 다음에 50% 내지 100% 자영업자는 소득공제 환급받습니다.
그것까지 감안한다면 이 엄청난 보장, 사망보장, 장애보장은요, 보험 상품으로 가입한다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매월 수천만 원 내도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연금 보험을 가입한다면 국민연금 그 부부의 400만 원, 500만 원 받는 현재가치 그거 받으려면요, 연금보험으로는 부부가 매월 1억씩 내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그런 거로 준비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가입하면 안 되죠. 그런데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가입시키는 사람들이 꼭 이런 말을 합니다. 국민연금 평균액이 57만 원이다. 왜곡된 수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57만 원 갖고 용돈 갖고 생활할 수 있습니까? 하면서 국민연금 포기하시고 그건 뭐 용돈밖에 안 되니까 연금보험으로 준비하세요. 거꾸로 얘기하는 것이죠. 연금보험은 똥값입니다. 연금보험을 가입하면 세금도 없고 건보료도 없고 소득도 없고 소득이 있었을 때 삭감도 없다고 합니다. 세 개가 없죠. 하지만 네 개가 없다는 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연금보험 가입하면 여러분의 노후도 없어진다는 것이죠. 노후가 지옥길이 됩니다. 정말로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는데 히틀러가 만들었다고 하죠. 아우토반 300km, 400km로 그냥 쾌속 질주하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노후에 지옥문을 열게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연금보험 가입했다면 연금보험 가입하면 절대로 안 되고 가입했다면 반드시 해지하십시오. 해지했는데 지금 손해가 1,000만 원 손해 나야 하고 저한테 물어봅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콘스탄트 김 선생님 하는데 무조건 해지하세요. 왜냐하면 1,000만 원 지금 손해보는 것이 가장 적게 손해보는 것이죠. 나중에 그럼 10억, 20억, 30억 그 손해 보시겠습니까? 물론 1990년대 유배당 확정금리 7.5% 연봉 상품은 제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후 준비에 조강지처를 몰라보면 안 됩니다. 국민연금은 조강지처고 꼭 필요할 때 있는 사람이죠. 그 다음에 연금보험은 첩이 되겠습니다. 주택연금은 때리는 시어머니 옆에 말리는 시누이격입니다. 전혀 도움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종신보험이니 각종 보장보험이니 예금적금 펀드, 세금우대, 무슨 분리과세 아니면 비과세, ISA부터 시작해서 이런 상품들 모조리 다 해지하셔야 됩니다. 정말로 여러분 자산관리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parasite라고 하죠. Parasite, 일본 말입니다. 외래어죠. 기생충이죠. Parasite에서 나왔죠. 그리고 parasite족이라는 게 있어요. 일본에서는요. 부모님 한테 캥거루족처럼 살다가 부모님 허벅지를 갉아먹는 기생충처럼 부모님의 아주 그 골을 다 빼먹는 사람들이죠. 결혼도 안 하고 이런 사람들입니다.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노후 준비 다 잘할 수 있는데 이런 상품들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죠. 절대로 연금보험 이런 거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노후 준비도 그러니까 현명한 선택을 해야 돼요. 지금 만약에 18세 이상이다. 아니면 27세 무슨 그 사회 초년병이다. 초년생이다. 현명한 선택하셔야 되겠죠. 괜히 연금보험, 종신보험, 암보험 가입해놓고 마음만 뿌듯한 정신적 승리 거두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그러한 부조리를 파고들어서 그런 상품을 팔아서 자신들의 배만 불리는, 수수료와 시책비와 사업비로 배만 불리는 형국이니까 그런 거 상품 가입하면 여러분은 폭망할 수가 있습니다. 자산관리는 물론 노후준비도 폭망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공짜 컨설팅을 통해서 그 연금보험을 가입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제 영상을 보고서 아 이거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얘기를 다 해줬더니만 정말로 큰일 날 뻔했다 하는 얘기를 하면서 그 공짜 컨설팅에 응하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로 여러분도 노후준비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인생은 현명한 선택으로 성공하는 것이지 여러분의 능력으로 성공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현명한 선택. 누군가는 4만 번 정도 평생 선택한다고 하지만 40만 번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무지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무지라고 하는 것은요, 사실은 하늘이 내린 저주라고 셰익스피어가 말했죠. 그 다음에 무지는 남들도 괴롭힙니다. 왜냐하면 무지하니까 노후 준비 안 하니까 사회적 비용을 양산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특히 또 무지 말고 진짜로 지혜로워야 됩니다. 무지, 지혜롭지 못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부조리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야지 이렇게 쓰레기 같은 상품들 가입하지 않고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복불복을 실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그 버려지는 돈이 아니죠. 최고로 값진 돈입니다. 공짜를 바라지 마시고 마중물 원리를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명함은요, 능력 갖고 되는 게 아니죠. 지식 갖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지혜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지혜는 근데 공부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현명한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멘토를 만나셔야 되겠죠. 특히 공짜 컨설팅으로 유도해서 어디에 소속해서 파는 사람들 말고요. 어디에 소속되지 않으면서 아무것도 팔지 않는 그런 사람을 만나야지 염불보다 제밥에 관심이 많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고향 앞에 생선을 맡기시겠습니까, 여러분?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겠죠. 건보료부터 시작해서 상속증여세, 뭐 각종 세금들 엄청납니다. 제가 보통 컨설팅을 하면 진짜 자산이 어느 정도 있다면요, 수십억 내지 수백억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유료 컨설팅을 무시한다면 여러분 큰 코 다치는 거죠. 소탐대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기꺼이 지불하세요. 1 지불할 거 100을 지불하세요. 그러면 더 많은 금액으로 여러분한테 이익으로 돌아옵니다. 자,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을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을 통해서 100년 동안, 만년 동안 세금을 줄여보시기 바랍니다. 세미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1월 18일 날 화요일 오후 2시 삼성역 하나증권 6층에서 합니다. 강남에서 해달라고 해서 강남에서 하기로 했고요. 신청 방법은 참가비 입금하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삼성역 바로 옆입니다. 주차도 가능합니다. 다음날 19일 날에는 강북에서 하죠. 북악스카이에서 합니다. 똑같습니다. 신청 방법 동일하고요. 북악스카이웨이 전경 멋있죠. 파노라마 멋있습니다. 주경도 멋있고 야경도 멋있고 오시는 길 드라이브 코스로 최적이죠. 가족 힐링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매주 토요일 날 오전 10시부터 12시, 오후 4시까지도 6시간 강행군 하면서 자산관리 콘서트 합니다. 콘스탄트 김과의 만남의 시간인데 참가비 입금하시고 저한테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참가비 내시고 9천, 9억, 90억, 900억 그 이상을 절세할 수가 있는 기회를 가질 수가 있겠죠.
자, 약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하철 4호선 한성대 있고요. 6번 출구 앞에 카페 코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조리에서 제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정치든 사회든 전반에 걸쳐서 부조리가 횡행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정말로 눈먼 개돼지로 본다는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은요. 그러니까 여러분 현명해져야 되겠죠. 여러분이 현명한 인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그런데 현명한 귀와 눈을 가리는 사람들이 있다 이거죠. 그것을 옥석 구분하지 말고 정말로 옥석을 구분할 줄 아는 그러한 현명한 멘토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지금 전화 주신다면 여러분 현명해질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